저희 발리 5일차 우붓으로 넘어갈 건데 뭐 택시를 탈지 아니면 고젝을 부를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
우붓으로 가는 방법이 고젝, 그랩, 아니면 호텔에서 부를 택시, 아니면 블루버드, 아니면 길가에서 택시 이런 게 있는데, 호텔에서 여기 앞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40만 루피아 달래요. 근데 고젝 찍어보니까 25만 루피아, 우리나라 돈으로 2만원 초반대. 고젝 기사분 오셨고요. 지금 탔습니다. <laughs>
더워. 이제 에어컨 빵빵해서 좋긴 한데.
차도 좋아. 새 차 같아 지금.
아, 깔끔해요 엄청. 우붓에서 또 이제 새로운 숙소와 새로운 환경과 이제 꾸따랑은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니까 거기는 초록초록하고 그런 걸 보여드릴게요.
우붓 가서 봅시다.
자기야,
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들어올 때 길이 너무 꼬불꼬불하고 좁아요. 강원도의 그 진부령 고개에 넘어가는 것처럼. Welcome drink 나왔어요.
In the morning.
7 until 10?
Yeah, yeah.
Okay.
And also you have free afternoon tea, 5 in the afternoon, yeah.
이거 레몬 그거 같은데 빨대가 아니었네.
Yeah.
And also at our room we have a prepared the shuttle service. The voucher you can inside your registration. Visit the shuttle from Nusa to Ubud and back also from the Ubud to resort.
제가 새콤하고 맛있어요. 피로가 풀리네. 저희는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어디 가죠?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우붓 시내로 갈 거예요. 이제 우붓 왕궁이나 이런 게 모여있는 곳으로 가야죠.
응.
숙소에만 있어도 너무 행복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붓에 왔으니까 우붓을 또 즐겨야죠.
한번 view를 보여줄까? 자,
자, 이게 흔한 논view입니다. 논view. <laughs> 우리나라에도 많지만 여기 논은 다르네 뭔가.
셔틀 탔습니다. 좁네요. 카니발 같은 곳에서 지금 뒤에 세 명이서 껴서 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맨 뒷자리에 3명이 앉았어요.
좁아.
이제 다시 울퉁불퉁한 길로 나가야 돼요.
시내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내려줬어요. 만남의 광장인가봐. 그지?
다시 탈 때도 여기로 오래 아저씨가.
지금 왕궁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내려준 데 바로 옆에가 왕궁이라서 가고 있어요. 뭐 하나 보다.
공연했다, 공연.
아, 뭐 했어?
들어가서.
끝났어?
애기들이 뭐 했나 보구나. 여기 왕궁 정문인가 봐요, 이거. 그지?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그 약간 우리 경복궁 같다. 저기 경회루인가 저거? 이건 약간 뭐 수호신 같기도 하고 우리나라 해태랑 비슷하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뭐 오두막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왕궁이라고 하는데 이제 저 안쪽에는 못 들어가고요. 여기까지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왕궁 왔는데 한 3분이면 다 봐요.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도 사진은 잘 나오는 것 같아. 날씨도 좋고 하늘이 너무 예뻐서 하늘에다가 이 초록초록한 풀의 조화가 엄청나네.
어쨌든 뭐 완전 진짜로 너무 금방 봐서 오히려 허탈할 정도로.
그치, 우리 태국에 가는 그런 데랑 비교하면 근데 대신에 입장료가 없으니까 뭘 둘러야 된다거나 그런 것도 없으니까 그래도 와서 사진 찍을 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우리는 이동해 봅시다. 그만. 저희는 점저 먹으러 바비굴링 먹으러 왔는데 왕궁 바로 건너편에 가봅시다.
이부오카.
100m 가라고 하네요.
아, 여기가 이부오카 1이고 3가 있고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 올라가시죠. 지금 왔는데 그 돼지 껍데기가 다 나갔대요. 그거 먹으러 왔는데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5시가 다 되다 보니까 호텔이 다 나가서 없어요. 내일 11시에 연다고 하니까 점심 먹으러 좀 일찍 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먹도록 하고 오늘은 딴 거 먹도록 할게요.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굉장히 구석에 있어요.
이름이 뭐야?
sugriwa's warung? 서그리와스 와룽?
sugriwa's. 하여튼 뭐 이런 데인데 보면 엄청 조용해요. 이쪽 메인 상권보다. 도착했고 메뉴를 한번 볼까요? 일단 밥을 먹으러 왔기 때문에 밥을 한번 봅시다. 에피타이저고
메인 코스 있어. 굉장히 저렴하네. 자기 먹고 싶다도 나시짬뿌르 여기 있어.
메인 코스 있네. 아얌.
우리가 지금 점저를 먹는 거기 때문에 메뉴를 3개를 시켰는데요. 제일 먼저 에피타이저로 들어가는 소또아얌을 시켰어요.
맛있다. 근데 짭짤해요. 엄청 짭짤하고 이게 토마토가 들어가서 야채가 많이 가미된 육수 느낌? 닭도 양념을 해서 잘게 찢어 놓는데 겉은 바삭해요. 속은 부드럽고. 이게 찹차이라는 거예요. 각종 야채들이 엄청 다양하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것 또한 닭고기 스프예요. 스프 국물. 이 밥이랑 세트로 같이 나와서 얘랑 먹으면 되거든요. 그냥 국물을 먹어볼게요. 더 진해. 그리고 얘는 탕수육 소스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걸쭉해요. 그렇게 걸쭉해. 그래서 야채랑 같이 옥수수랑 고기랑 여기 있는 야채들 같이 먹어볼게요. 짭짤하니까 꼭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밥이 왜 나온지 알겠네.
다음은 제 거 나시짬뿌르인데요. 뭐 나시짬뿌르는 많이 아시니까 이런 비주얼을 나옵니다. 저희 식사 맛있게 할게요. 지금 먹고 나왔는데 어땠어?
나는 짭짤한 거 좋아하니까 맛은 괜찮았는데 전체적으로 좀 짜긴 했지만 나쁘지 않았고, 근데 여기가 야외다 보니까 파리 그리고 개미 자유로울 수 없어요. 밥 먹을 때.
나는 <clears throat> 나시짬뿌르는 별로 맛 없었어요. 짜고 여지껏 먹어봤던 나시짬뿌 중에서 제일 맛이 없었어요. 그렇다고 아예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근데 여기서 소또아얌은 괜찮았으니까 소또아얌 안 드셔보신 분들 중에 우붓 왔으면 여기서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소또아얌 괜찮았어요.
저희는 그러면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Hello?
How much?
This one?
Yeah.
300.
300? 여기도 300이네. 150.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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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
Sorry. 20만 루피아까지 준다는데
물론 그렇게 해도 사도 되는데.
아직 초입이라서 더 가보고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아까 있는 것보다 좀 더 다양한 걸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그지?
여기 뚫려 있다.
갈 수 있어? 아,
여기도 가방도 많고 그릇도 많고.
와, 여기 옛날 동대문 시장 같은데?
그러네.
Hello. 에.
여기가 다 우붓 시장이에요.
슬슬 호객이 시작되네.
두 개 10,000원이 나왔어요.
여기가 제대로 된 여기 또 있다.
Hello.
네 개짜리, 두 개짜리.
How much?
4개짜리, 2개짜리.
이거랑 두 개, 이거랑 네 개.
How much?
네 개짜리.
아,
<laughs> No, no.
Discount 오케이. 얼마예요?
<laughs>
50만 원 찍네요.
그래, 55만 찍었어.
55만? 4만?
150.
아니야, 찍어줘야 돼, 찍어줘야 돼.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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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자, 가자.
아, 조금 더 last.
150.
안 돼. 이거랑 오케이. 두 개짜리.
150, 100. I will buy 3.
안 돼.
<laughs>
25 오케이.
No, no, no.
Sorry.
아니에요.
와이프가 좀 힘들어해서 저희는 마사지부터 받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는 확실히 우리가 꾸따에서 자주 가던 명스파랑 느낌이 많이 다르고 금액이 조금 저렴해요. 저렴한 만큼 허접해요.
<laughs>
<laughs> 발 씻어지는 것도 약간 그렇고.
아무튼 저희는 마사지 받고 야시장하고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마사지 받고 나왔고요. 다시 시장 왔는데 7시 반밖에 안 되는데 벌써 조금씩 닫고 있어요.
조금씩이 아니라 거의 다 닫았어. 그러니까 여기는 너무 늦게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야시장 개념이 아니라 그냥 시장 개념이라 가지고
3분의 2가 닫았네.
그냥 밝을 때 좀 덥긴 해도 낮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시장에서 문 닫아서 아무것도 못 사고. <laughs> 지금 현재 시간 8시 한 10분 정도 되는데 8시 반에 셔틀버스가 오기로 해서
오늘 호텔로 들어가는 마지막 셔틀버스예요.
편의점에서 과자 좀 사고 딱히 할 거 없어서 스타벅스 계단에 앉아서 쉬고 있어요. 오늘 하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네. 이제 들어가서 이제 씻고 쉬어야죠.
내일은 호텔 수영장에서 좀 수영도 하고 놀고 사진도 찍다가 오후 정도에 나와서
그때는 시장 닫기 전에 좀 제대로 흥정해서 내일은 물건을 살 거예요. 무조건 내일 살 거라서.
물건도 사고 망고스틴도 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